이 동영상은 제주도 서귀포시에 있는 들빛교회의 이천이십이 년 삼월 육일 일요예배 동영상입니다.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설교 제목은 민중의 메타노이아입니다. 이 동영상과 함께 소중한 시간 되길 기원합니다. 네, 이제 오늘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삼 절과 칠 절과 구 절을 계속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귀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그러므로 네가 만일 내게 절하면 다 네 것이 되리라. 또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여기서 뛰어내리라. 말씀을 받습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민중의 메타노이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나누는 중에 소중한 깨달음이 있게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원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 이야기를 잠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몇 차례 우리 교우 여러분들에게 설교한 적이 있습니다만은 또다시 오늘 본문을 선택해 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은 물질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소중하고 세상의 영광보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소중하고 이 세상의 그 어떤 기적보다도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을 이렇게 단순하게 글자 그대로 해석하기보다는 예수님이 출가한 목적과 관련하여 좀 더 깊이 해석하는 것은 어떨까 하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공생애와 깊이 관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광야로 나가서 예수님 자신의 내면의 소리를 반영하고 있는 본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돌로 떡이 되라 하신 이런 유혹에 대하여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내면의 소리로 대답을 한 것이죠. 이것은요, 경제적으로 강력한 권한을 가진 자가 되려는, 경제적인 힘을 가진 자가 되려는 내면의 유혹을 거부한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그래서 결국 예수님은 경제적인 권력을 지향하는 삶 대신 그와 정반대로 경제적인 약자를 위해 경제적인 힘을 가진 자들에게 저항하는 공생애를 보냈던 것입니다.
천하만국의 권위와 영광을 위해 마귀 사탄이 자기에게 절하라는 유혹이 있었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하나님만 경배하고 섬겨야 한다고 대답을 했지요. 이 말은 정치적으로 강력한 권한을 가진 자가 되려는 그런 내면의 유혹을 거부한 것이라고 풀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결국 정치적 약자를 위해 정치적 권력을 가진 자들에게 저항하는 공생애를 보냈던 것입니다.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 이러한 유혹에 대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예수님의 내면의 소리가 외치고 있었죠. 이것은 종교적으로 강력한 권한을 가진 자가 되려는 내면의 유혹을 뿌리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예수님의 공생애는 종교적 약자를 위해 종교적 권력을 가진 자들의 저항하는 삶이 되었던 것입니다. 일 세기 유대 땅의 권력자들은 누구일까요? 경제적으로는 로마 제국도 권력자요, 사두개파 등 유대의 귀족 계급들이 권력자가 되었죠. 그리고 세금을 뜯어가는 세관원들도 권력자들이 된 것이죠. 정치적으로는 물론 로마 제국이 통치했기 때문에 강력한 정치적 권한을 갖고 있었겠지요. 그러나 유대의 특수한 사정을 감안하여 헤롯 가문을 분봉왕, 왕으로 삼았기 때문에 당연히 헤롯 가문과 거기에 빌붙어 있는 자들이 정치적인 권력을 가진 자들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종교적으로는 의인을 자처하는 바리새파와 사두개파와 공회의 의원들이 권력을 가진 자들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 일 세기의 유대민중들은 이러한 권력자들로부터 온갖 억압과 고통을 받았던 것입니다. 당시 민중들은 이런 나쁜 권력자들의 힘 앞에 너무나 무력했습니다. 이때 예수가 나타난 것입니다. 예수는 죄인으로 정죄된 당시 민중들의 의식을 일깨우려 했습니다. 예수님은 어리석고 나약하고 굴종적인 당시 민중에게 외쳤습니다. 이제 당신들의 의식을 완전히 바꾸시오. 메타노이아 하세요. 여러분의 생각과 삶의 태도를 바꾸어 주체적인 삶을 살아가는 주인공들이 되십시오. 라고 외친 것입니다. 예수님이 공생애에 들어서면서 회개, 곧 메타노이아를 외친 것은 자의식 없이 살아가던 민중들에게 자의식을 불어넣음으로써 민중들 스스로 자기 혁신을 이루라는 요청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 실현의 출발점으로 여긴 것이지요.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 운동은 천당 가는 운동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 운동은 이 땅에서의 운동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땅에 지배와 피지배의 관계로 이루어진 위계적인 나라, 이른바 하이어라키 나라를 만들고자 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와 정반대로 누구나 자유롭고 누구나 평등한 나라를 만들고자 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를 위해서 민중의 의식개혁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고 보았던 것이지요. 하나님 나라 운동은 민중의 의식을 일깨워 주체성을 가진 인간으로 그들로 하여금 스스로 전환하도록 일종의 민중의 의식개혁 운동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 나쁜 세력들은 민중에게 눈에 보이는 직접적인 물리적인 압박을 통해서 민중을 지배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이십일 세기의 나쁜 세력들은 민중을 직접적으로 억압하려 들지 않습니다. 그랬다가는 거대한 저항에 부딪히기 때문입니다. 이십일 세기의 나쁜 세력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온갖 조작을 통해서 민중을 지배하려 듭니다. 이십일 세기 나쁜 세력들은 어떤 방식으로 민중의 의식을 조작하려고 할까요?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 관점에서 나쁜 세력들의 조작 메커니즘을 살펴보려 합니다. 첫째, 나쁜 세력들은 반복성의 둔감을 통해 민중을 지배하려고 합니다. 끊임없는 반복은 인간 의식을 관습화시킵니다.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끊임없이 반복되면 깨어있지 못한 민중은 그것을 당연한 것처럼 믿게 됩니다. 나쁜 세력들은 바로 이 점을 노립니다. 그래서 언론과 다양한 방법으로 나쁜 것, 거짓된 것, 추한 것을 좋은 것, 진실한 것, 아름다운 것으로 조작하여 민중들에게 끊임없이 노출시키며 반복해 나갑니다. 요즘 나쁜 세력이 영합하는 사이비 거짓 언론들이 그 대표적인 예이지요. 그렇게 조작된 정보를 끊임없이 반복시키면 깨어있지 못한 민중들은 그것을 참인 양 믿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조작된 정보가 노출이 되면 민중들은 처음에 강하게 반발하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끊임없이 그것이 반복되면 나쁜 것, 거짓된 것, 추한 것들에 대해 자연히 둔감해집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거꾸로 좋은 것, 진실된 것, 아름다운 것으로 인식하는 어리석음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나쁜 세력들은 집단성의 둔감을 통해 민중을 지배하려고 합니다. 무엇이 옳으며 무엇이 선하며 무엇이 아름다운지 인간은 본성적으로 압니다. 왜냐하면 인간에게는 선험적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참 좋은 어떤 마음가짐, 곧 양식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개인이 모여 집단을 이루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집단화는 선과 악, 아름다움과 추함, 진실과 거짓에 대해 둔감하도록 만듭니다. 집단화가 되면 다른 사람들도 똑같이 나쁜 일을 하는데 나라고 해서 양심의 가책을 느낄 필요가 있나? 라는 생각이 고개를 들게 됩니다. 개인적인 불의가 집단화되기 시작하면 점점 그 불의는 통용되는 불의, 허락된 불의로 변하게 되고 나중에는 그런 불의에 참여하지 않는 것은 도리어 어리석은 일이라는 식으로 민중의 의식이 바꾸게 됩니다. 이십일 세기 나쁜 세력들은 바로 이 점을 노립니다. 나쁜 세력들은 집단화를 통해 민중들로 하여금 도덕적으로 둔감해지도록 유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악의 공유화라는 말이 있습니다. 오래전 설교에서 여러분에게 슬라보예 지젝의 그 사상을 빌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현대 사회는 악의 공유화가 공공연히 이루어지는 사회라는 것이죠. 이게 슬라보예 지젝의 지적입니다. 악하고 거짓되고 추한 것이라 해도 그것을 집단적으로 공유하면 점점 악과 거짓과 추한 것들에 대해서 둔감해지게 됩니다. 그 한 예로 검사 패거리들이, 목사 패거리들이, 재벌 패거리들이 집단 탈선과 악행을 하면서도 뻔뻔스러울 수 있는 것은 그들이 모두 그러한 죄악을 공유하며 집단화했기 때문입니다. 라인홀드 니버라는 미국의 신학자가 있습니다. 그분이 도덕적인 인간, 비도덕적인 사회라는 유명한 책을 썼는데요. 현대인들은 개인적으로 보면 모두 건전한 마음, 참 좋은 마음을 가진, 양식을 가진 인간이 되었다고 봅니다. 그런데 그 개인들이 집단화를 이루면 전체 사회는 자꾸 비도덕적인 사회로 변하게 된다고 지적하면서 현대사회의 병폐를 지적하고 있는 책입니다.
이십일 세기 나쁜 세력들은 바로 이런 집단화의 둔감성을 이용하여 자신들이 저지른 나쁜 것, 거짓된 것, 추한 것들을 합리화하며 민중을 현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나쁜 세력들은 유사성의 둔감을 통해 민중을 지배하려 듭니다. 오십 보 백 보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오십 보 걸어간 사람이나 백 보 걸어간 사람이나 거기서 거기라는 식으로 적당히 넘어가는 현상을 지적할 때 이 말을 씁니다. 이십일 세기 나쁜 세력들은 이십일 세기 민중을 향해 오십 보 백 보를 끊임없이 외칩니다. 그들이 저지른 나쁜 짓을 누군가 비판하면 그 비판하는 사람의 아주 작은 실수를 들추어서 부풀리면서 똑같다, 오십 보 백 보다 이렇게 외쳐댑니다. 그 결과 깨어있지 못한 민중들은 지독하게 나쁜 자나 작은 실수를 저지른 자를 가리지 않고 함께 싸잡아 욕하게 되고 나중에는 그 두 사람을 똑같은 놈이라고 매도하며 변별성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이십일 세기 나쁜 세력들이 노리는 노림수입니다. 오십 보와 백 보는 매우 큰 차이입니다. 인간은 그 누구도 완벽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성인군자라 해도 단점이나 약점은 있게 마련이지요. 지난주에 말씀드린 바대로 실존적인 인간은 누구나 자기 취약성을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기에 오십 보의 잘못과 백 보의 잘못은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그럼에도 나쁜 세력들은 백 보의 잘못을 저지른 사람과 오십 보의 잘못을 저지른 사람을 거기서 거기라는 식으로 민중을 현혹하며 자신들이 저지른 엄청난 잘못을 희석시키고 덮어버리려고 합니다. 여기에 놀아나는 깨어있지 못한 민중은 오십 보 백 보라는 나쁜 세력의 조작에 말려들게 되는 것이죠. 이번 주 수요일은 대통령 선거일입니다. 어제 그저께 사전투표를 한 분도 있겠지만 그렇지 못한 교우들은 이번 주 수요일에 꼭 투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쁜 세력이 반복성이나 집단성이나 유사성을 통해 자신들이 저지른 나쁜 짓들을 은폐하고 왜곡하고 있음을 깨닫고 나쁜 세력의 조작에 말려들지 말고 깨어있는 민중이 되어 좋은 후보에게 투표하시기 바랍니다. 이십일 세기에 정말 나쁜 세력들은 나쁜 일에는 백 보를 가면서 오십 보의 사람들도 같은 사람이라고 왜곡하고 좋은 일에는 오십 보도 가지 못하면서 백 보를 앞서가는 사람과 오십 보 백 보라며 억지를 부립니다. 이런 식의 주장을 반복하고 또한 집단화하면서 많은 것을 왜곡하고 있는 것이죠. 깨어있는 민중이라면 좋은 일에는 백 보를 앞장서면서 오십 보에서 머뭇거리는 사람들을 빨리 따라오도록 촉구하고, 나쁜 일에는 오십 보 걸어갔더라도 재빨리 방향을 돌이킴으로써 백 보 앞서서 나쁜 일을 하는 사람들을 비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십 보와 백 보는 거기서 거기가 아니라 매우 큰 차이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어느 육십 대 유권자가 한 말이 기억납니다. 오줌 묻은 자를 피하려다가 똥 묻은 자를 뽑을 수야 없지요. 이 말이 주는 뜻을 여러분은 잘 새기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거짓을 참으로 둔갑시켜 반복되는 조작된 정보에 휘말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악의 집단화를 통해 악에 대해 둔해지도록 만드는 세력에 강하게 저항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쁜 세력들이 지금까지 저지른 자신들의 큰 잘못을 숨기기 위해 오십 보 백 보라고 외치며 술에 물 탄 듯 물에 술 탄 듯 넘어가려는 조작에 휘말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들빛교회 교우들과 이웃 여러분, 이천 년 전 예수님의 외침처럼 우리 모두 민중의 메타노이아를 이루어 우리의 생각과 삶이 어리석은 민중의 자리가 아니라 깨어있는 민중의 자리에서 더욱 성숙하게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원합니다. 아멘. 이제 깨어있는 민중이라는 주제로 잠시 말씀 묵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오랜 옛날 일 세기에 예수가 나타났습니다. 정치라는 권력의 힘으로, 경제라는 돈의 힘으로, 종교라는 율법의 힘으로 나쁜 세력들이 일 세기 민중을 억압할 때 예수가 외쳤습니다. 일 세기 민중들이여, 깨어나십시오. 메타노이아 하십시오.
새로운 미래를 꿈꾸는 이십일 세기에 다시 예수가 나타났습니다. 나쁜 세력들이 이십일 세기 민중의 의식을 조작할 때 예수가 외치고 있습니다. 반복성의 꼬임에 빠지지 마시라. 집단성의 유혹에 빠지지 마시라. 유사성의 왜곡에 빠지지 마시라. 그리고 또다시 예수가 외칩니다. 이십일 세기 민중들이여, 깨어나십시오. 메타노이아 하십시오.